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팔일 금요일 KBFD 뉴스입니다. 제삼 회 테이스트 오브 코리아 행사가 어제 저녁 일본 문화회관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한인문화회관 건립추진위원회, 약칭 문추위가 문화회관 건립기금을 모금하기 위해 주최했습니다. 정상훈 기자입니다.
올해로 세 번째 열리는 테이스트 오브 코리아 행사가 한국 음식 축제로 자리매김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행사에서 서라벌 회관과 엠더블유 레스토랑 등 행사 참가 식당들은 한국의 식재료를 활용한 독특하고 감각적인 요리를 선보였습니다. 한국의 전통 음식에서부터 세계인의 입맛에 맞춘 퓨전 음식까지 메뉴의 종류도 다양했습니다.
Yes, I like it very much. Yeah, it's one of my favorite. Yakiniku. Yeah, we go all the time.
테이스트 오브 코리아는 문추위가 한인문화회관 건립 기금을 모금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문추위는 행사장을 찾은 참석자들에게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후원해주신 업체들, 단체들, 개인들 감사드리고 특히 삼구건설 굉장히 큰 후원해주셔서 감사드리는 말씀드리고요. 저희가 작년에 갈리 밸리에 영 점 구 에이커 되는 땅을, 어, 건물이 있는 땅을 구입을 해서 저희가 한인문화회관 건립하는 게 이제는 요원한 꿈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날 행사장에는 사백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